여러분 안녕하세요. 자 경동나비엔입니다. 여러분들 오늘 11월 12일 지금 15시 10분 기준을 지나고 있습니다. 제가 이렇게 경동나비엔 영상을 준비하게 된건 굉장히 중요한 정보가 나와 있기 때문에 유튜브 영상까지 제가 준비를 하게 됐습니다. 지금 해당 종목을 보유하고 계시거나 나는 좀 관심있게 보고 있다. 지금 뭐 하락인데 매수 한번 해볼까 이렇게 생각하시는 분들. 제가 가지고 온이 정보 여러분들 직접 확인 안 해보시면 정말 두구두구 후회하실 겁니다. 정말 두구두구 후회하실 거예요. 지금 이 정보 때문에 제 주변이나 뭐 강남, 여의도, 메이저 지금 난리가 났어요. 이 자료 하나 때문에 지금 여러분들 개별 호시가 나와있고요. 오늘 뭐 실적 때문에 좀 주가가 밀리기도 했었죠. 그렇죠? 여러분들 제가 여기, 이거 터지면 엄청난 수직 상승, 엄청난 상승이 나올 겁니다. 신고가는 당연히 뛰어넘겠죠. 그죠? 자, 이 자료는 영상 봐주시는 모든 분들께 제가 무료로 공유를 드릴 거고요. 이 자료 같은 경우에는 여기 보여드리는 제 개인 핸드폰 번호 010-2199-7372번 경동 경동이라고 두 글자만 문자를 남겨주세요. 해당 정보는 여러분들께 제가 무료 100% 무료로 여러분들께 공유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정보는 정말 100% 무료로 전부 다 공유를 드릴 거니까 꼭 한번 확인을 해보셨으면 좋겠고 지금 특히나 이제 주주님들 같은 경우에는 이 내용 필수죠 필수 이거 모르면 안 돼요 진짜로 제가 이제 개별 오제라고 말씀을 드렸는데 이게 진짜 무서운 게 뭐냐면 현재 시장 상황 이 시황이죠 이 시황하고 완벽하게 맞아떨어진 내용이 지금 들어가 있다는 겁니다 완벽하게 그렇기 때문에 역대급 수직 상승이 나올 수 있다라는 거죠. 지금 여러분들이 제가 그리고 미리 공유 드리는 게 뭐냐면 여러분들이 지금 여기서 매수를 하던 매도를 하던 그건 여러분들 자유입니다. 그죠? 받아보시고 결정해도 늦지는 않는다라고 말씀을 드리는, 드리고 있는 거예요. 정보를 확인해보고 받아보고 결정해도 늦지는 않, 않는다라는 거죠. 지금 이것 때문에 난리가 났으니까요. 자료는 당연하게도 제가 순차적으로 발송해 드릴 겁니다. 먼저 보내주신 순서대로 자료를 공유드리는 게 맞다고 보고요. 어 나는 좀 먼저 받아보고 싶다 하시는 분들 같은 경우에는 영상 봐주시는 중간이라도 문자를 꼭 남겨주시면 자료는 제가 다른 분들보다 먼저 받아보실 수가 있을 겁니다. 자 여러분들 오늘 2025년 11월 12일입니다. 지금 굉장히 중요한 정보가 나왔다고 말씀을 드렸고 이거 여러분들 반드시 확인해 보셔야 돼요. 정말 너무너무 중요합니다. 자이 자료는 010-2199-7372번 경동 경동이라고 문자 보내주시면 해당 정보 여러분들께 제가 100% 무료로 무료로 공유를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 영상 끝까지 시청해 주셔서 너무 감사드리고요. 제가 여러분들에게 정말 큰 선물 하나 딱 추가로 드리고 영상 마무리하려고 합니다. 자 지금 어, 로봇 시장이 굉장히 강력하죠. 지금 대통령이 찍었다, 뭐 KBA, KB 운용 AI 로봇 ETF 순자산. 3개월 만에 2배로 올랐고, 석달 만에 2배로 증가했습니다. 지금 로봇 시장에 대해서 굉장히 전망이 좋죠. 네, 우리나라 대통령까지도 지금 밀어준다고 합니다. 제가 볼 때는 지금 이 로봇 산업이 굉장히 커지거든요. 근데 아직도 우리가 모르는 가치주. 정말 산업 확장도 넓혀가고 있고, 주가가 한만 원에서 못해도 20만 원은 갈수 있는 정말 강력한 그런 기업이 하나 있기 때문에 자, 여러분들께 딱 하나만 찍어서 바로 공개하려고 합니다. 자, 이런 것들 봐보세요. 어, 요거는 이제 에코프로죠? 2차 전지 관련주인데, 재료랑 이제 시대 이때도 어, 되게 2차 전지주가 각광을 받았잖아요? 3000% 상승하고, 500% 상승하고, 1000% 상승하고, 이렇게 제가 항상 말씀드리는 거, 뭐죠? 정보. 그리고, 재료입니다. 그리고 바로, 시황이겠죠? 이 모든 삼박자가 맞춰준다면, 요렇듯이 주가가 엄청나게 폭등하는 요런 현상들, 여러분들 경험해보신 적 있을 거예요. 바로 저는 차기주자로서, 바로 로봇 관련주들이 이런 모습을 볼 거라고 확신을 하고 있습니다. 자, 관련 종목 차트입니다. 자, 지금 거래량과 거래대금 꾸준히 터져주면서 아주 아름답게 매집하는 이 구간 바로 확인이 되시죠? 정말 이 우리나라 국내 주식 시장, 이게 정부에서까지 밀어주게 되면은 어디까지 주가가 날라갈지도 모르겠어요. 저도 정말 궁금한데 제가 이 종목 같은 경우 진짜 여러분들에게 바로 알려드리고 싶어서 제가 이렇게 영상을 준비하게 됐습니다. 자, 지금 국내 로봇 기업 또한 상반기 실적 매출 수익성 모두 빨간불이며 그리고 미국도 마찬가지죠. 미국의 로봇 산업은 휴머노이드 로봇 시장이 2029년까지 연평균 무려 45.7%로 빠르게 성장을 하고 있습니다. 자, 전체 로보틱스 시장도 2030년까지 무려 800억 달러의 규모로 확대될 것으로 예상을 하고 있죠. 테슬라, 보스턴 다이내믹스 등 세계적인 로봇 기업들이 존재하면서 자동차 산업을 중심으로 로봇 자동화가 자동 집중되는 그런 경향을 보이고 있습니다. 이런 정부와 시너지를 효과를 내면서 로봇 기업의 성장이 뚜렷한 가운데 과연 우리나라 국내 주식 중에 큰 상승을 일궈내 큰 수익성을 가지고 올 종목은 무엇이 있을까요? 여러분들께 정말 자신 있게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2025년 대박 종목이라는 말씀을 또 드리고 싶고 어 제가 이 정보는 여러분들께 무료로. 고마움의 표시로 무료로 공유를 드릴 겁니다. 정말 나는 받아보고 싶다. 정말 큰 수익을 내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 제, 버, 제 번호 010-2199-7372번 로봇입니다. 로봇이라고 두 글자 문자를 남겨주시면 제가 정말 오랜 기간 봐왔던 기업 방문까지 하고 리포트까지 쓰고 했던 그제 보물같은 이 정보를 이 종목을 여러분들께 바로 공유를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 지금입니다. 참여하시는 방법 전혀 어렵지 않아요. 자, 010-2199-7372번 제 개인 핸드폰 번호 로봇이라고 딱두 글자만 남겨주시면 여러분이 정말 가치주로 가져갈 수가 있고 큰 수익이 날 수가 있는 여러분 은행 적금보다 훨씬 더큰 수익을 가져올 수 있는 이 종목을 바로 여러분들께 무료로 공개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얼마 남지 않았습니다. 자, 010-2199-7372번 로봇. 두 글자, 문자 보내주시면, 이 관련된 종목, 바로 여러분들에게 문자로 발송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